지난 영상을 쌤이 녹음 없이 찍어가지고 다시 올렸습니다. 쏘리하고 이번 시간에는 이어서 일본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은 어떻게 보면 역사 문물이 가장 늦게 전해진 곳이죠. 그러니까 중국부터 보통 문화가 시작되면 이 중국 문화가 한국에 건너와서 백제를 통해 가지고 다시 일본으로 이렇게 전해지는 형태로 문화가 많이 전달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면 서양에 배를 타고 건너온 서양 사람들에 의해서 또 생기기도 하고, 또 아니면 조선시대하고 교류를 통해 가지고 뭐 고려도 했겠지만 고려는 뭐 좀 일본 사람 별로 안 좋아했어요. 그리고 조선 때는 임진왜란 전까지, 그리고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 사람들 많이 납치해 가지고 발전하게 됩니다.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자꾸 뺏고 뭐 받아서 발전하고 약간 좀 일본 욕 같네요. 별로 좋은 문화는 아닙니다. <laughs> 자, 한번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옛날에 부족국가 형태였던 상고시대, 그리고 불교가 유교가 전파되면서 이제 조원문화, 조원, 일본은 조원이라는 표현을 쓴다고 했죠. 중국이 원림이었고 우리는 조경입니다. 이게 약간씩 다 달라요. 조원 문화가 생기기 시작했다. 상고시대 때 불교하고 유교가 전파되면서 조원 문화가 싹이 텄다. 그러니까 불교, 유교 형태가 많이 나타나겠죠. 고대 시대, 그러니까 요 자기들 표현은 아스카라 표현을 쓰는데, 뭐 이 고대 시대가 세계 시대를 다 포함하는 겁니다. 고대 시대 때는 백제로부터 문물을, 불교를 이제 불교하고 문물을 받아가지고 일종의 조경 문화가 생긴 겁니다. 뭐 조경 문화라기 하기보다는 조원 문화라는 표현을 계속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뭐 조경이라 치죠. 이후 어느 정도 생겼으니까 그때부터 이제 점점 자기들만의 독특한 정체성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 생길 때는 일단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일본이 이제 섬나라고 아무래도 그 교류가 잘 없는 그런 독특한 상태다 보니까 자기들만의 정체성이 이렇게 생기게 되는 겁니다. 자, 평안시대. 평안시대에는 작정기라는 일종의 자기들 일본만의 정원을 어떻게 만드는가라는 책이, 작정기라는 책이 나오게 되고, 불교의 영향으로 정토정원이 발전하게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정토정원이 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구글 검색을 통해서 살펴보니까 정토는 불교의 낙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낙원에 대한 믿음이 확산되면서 정원도 불교 경전에 나오는 그런 정토를 이미지화 묘사하기 위해서 그런 일종의 그 상상력을 돋구는 그런 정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이러면은 불교에서 말하는 극락 세계가 아닐까, 이렇게 꾸민 정원이 정토 정원입니다. 그림을 통해서 살펴보면 이게 다 물이죠, 물. 물이 이제 수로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다리가 건너게 되죠. 다리가 색깔 좀 바꿔서 해볼까요? 다리가 이렇게 다리가 있고, 그리고 이 주변에 사람이 이제 걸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죠. 그러니까 이게 뺑 돌 수 있게 되는 거야. 뺑 돌 수 있게. 하여튼 요렇게, 그리고 자연 그대로의 모습인데 이 사람의 손을 최소화해 갖고 막 대서 자연의 모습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이런 정원이 이제 일종의 정토 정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항상 연못이 나오고, 그리고 여기 특징이 나오죠. 큰 섬을 지나서 불당으로 들어가게 돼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까지 다 이어지는 게 정토 정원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 좀 더 이어서 평안시대 다음인 겸창시대에는 고산수 정원이 발달하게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봉창소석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고산수 정원이 발달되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면 고산수 정원이 어떻게 생겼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고산수 정원입니다. 이게 정원인가 싶죠? 그러니까 절 안에 모래밖에 없어요. 모래. 모래, 모래. 이 모래가 바다인 겁니다. 바다. 그리고 요렇게 풀 좀 이끼 심어놓고, 여기 섬입니다. 섬. 그리고 바위를 갖다 놨죠. 바위 한 개, 돌 하나 갖다 놓고 이게 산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 있는 거, 요런 거 한 개, 요런 것들은 섬이에요. 섬. 그러니까 이렇게 섬들이 있는 거를 형성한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상징적인 의미예요. 상징적인 의미. 모래는 바다, 여기 이렇게 땅 흙을 이렇게 쌓아놓는 거는 그 섬, 그 바위는 산, 이렇게 표현이 된 겁니다. 이거는 조금 이제 후기 고산수 정원인데, 초기 고산수 정원은 중간중간에 식물도 있어요. 그 약간 차이가 조금씩 있습니다. 이렇게 식물들 있죠. 여기 초기 건데 여기는 벚나무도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하여튼 여기에 고산수 정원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시대인 도산시대에는 다정문화가 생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다정문화가 일종의 차를 마시는 그런 문화인데, 다다미 하면서 이런 표현을 쓰죠. 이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쌤이 다정을 쳤더니 에로 배우 다정이 떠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하여튼 그거는 좀 별개의 문제고, 자, 이게 되게 작게 소형화해서 아주 밀집된 곳에 정원을 꾸며놓은 게 다정문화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화 같은 거 볼 때 일본 사람이 가위를 들고 양손 전정가위를 들고 자기 정원에서 아주 그 소나무나 향나무를 이렇게 착착착, 일본에 소나무가 없어요. 그 소나무가 거의 멸종됐습니다. 그 재선충병 때문에. 하여튼 향나무나 이런 나무를 착착착착 자르는 모습이 종종 나오는데 그런 게 이제 다정문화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차 마시는 공간이고 그 차 마시는 공간 주변에 이렇게 정원을 꾸며놓은 작은 정원을 꾸며놓는 게 다정문화입니다. 이런 게 다 다정문화예요. 차 마시는 공간 주변에 있는 정원. 이 정원들 사이즈가 대체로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다 작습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는 막 크고 엄청나게 막 사이즈 키워갖고 막 하는 게 되게 유명한 거였다면은 이게 이제 시간이 좀 흐르면서 사이즈가 작은 걸로 작아지는 게 이제 도산시대 문화가 되고, 강호시대라는 시대가 있는데 이건 선생님도 잘 뭔지 모르겠어요. 회유식 정원이라고 돼 있는데 회유식 정원은 뺑 돌아가지고 다시 원래 위치로 되돌아오는 게 회유식 정원입니다. 이 회유식 정원은 여러 번 유행해요. 옛날에도 유행했고 다시 또 유행하는 겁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설명을 보도록 할게요. 이거 글씨 잘 보일란가 모르겠네. 자, 사람들이 이거 글씨 너무 크다. 다시 지워져. 자, 사이즈를 좀 줄이고 자, 반투명으로 바꿔서 사람들이 작은 정원을 걸어 다니면서 중앙의 연못을 감상하는 이런 형태의 정원을 회유식 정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도는 거예요. 요렇게. 정토 정원도 일종의 회유식으로 만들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중앙에 연못이 있죠. 정토 정원하고도 또 비슷합니다. 이런 게 이제 그 여러 가지 정원들은 여러 개가 합쳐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도가 옆에 있으면은 다정문화가 되는 거고, 다도정자가 있으면은 뭐 이게 정토 불교 그 사찰이 들어가면 정토 정원이 되는 거고요. 뺑 돌면은 회유식 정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꺼번에 다 합쳐질 수도 있는 거예요. 하여튼 이렇게 뺑 돌 수 있게 만들어졌다. 이게 회유식 정원이다. 이렇게 봐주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그 시대별로 다른 특별한 이런 정원들이 유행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요 세부적으로 살펴보는 거는 좀 많네요. 일본을 2시간으로 한다라고 했을 때 쌤이 다음 시간에도 좀 해야 되니까 헤이안 시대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겸창, 도산, 강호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한자를 우리나라 말로 읽은 거예요. 그 일본어로 읽으면은 서로 시대 이름 표현이 좀 달라집니다. 뭐 이렇게 무로마치, 뭐 모모야마 뭐 이렇게 부른 것처럼. 자, 그래서 쌤이 일본어를 잘 모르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해서 그냥 책에 있는 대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고시대는 완전 옛날입니다. 완전 옛날. 자연 환경이 이제 되게 무서웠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으로 따지면 조상신 제례를 목적으로 하는 뭐 신지와 암자가 있었다라고 추정을 하는데, 이게 뭐냐면 어, 뭐라 하지? 고대 샤머니즘 같은 거라서 모든 거에는 다 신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일본은 해일이 많이 나고 화산이 폭발하고 이런 식으로 자연재해가 상당히 무서운 그런 나라였어요. 그러니까 해일 빡 치면은 우와 제발 살려주세요 하느님 뭐 이런 식으로 바다님 살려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천지신명이시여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자연을 두려워하면서도 존중했던 그런 게 상고 고대 시대였던 겁니다. 신지를 검색해 보니까 신자 할 때 신자 귀신이란 뜻이고 지는 땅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신의 땅이죠. 신의 땅. 암자는 뭐 자, 암자는 오타입니다. 아, 이거 한자가 자지 싶은데 암자입니다. 암자. 암자입니다. 크롬을 통해서 살펴봐도 암자로 나옵니다. 암자. 근데 이 발음이 여러 개인가 봐요. 암자라 하기도 하고 암자라 하기도 하네요. 암자다. 쌤도 한자를 잘 모르니까 이 자가 뭔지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음좌. 아, 좌가 맞네요. 암좌, 암좌입니다. 암좌. 그럼 원래 이게 맞네요. 선생님 교과서 틀렸다고 생각했는데 일단 암좌 맞습니다. 인터넷 찾아보니까 암자가 울퉁불퉁한 바위 위에 불교 문화 같은 거를 일종의 뭐 상이나 뭐 무슨 무슨 상 뭐 이런 거를 꾸며놓은 게 암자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신의 몸 뭐 이런 개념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돌로 만든 거예요. 돌로 만든 게 다 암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본 정원 같은 거 보면 돌로 만든 뭐 석조 등이라든지 이런 게 되게 많죠. 그래서 석조 조경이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신지랑 암자가 옛날부터 이렇게 있었다. 이렇게 돼 있고, 그렇다면 신지가 도대체 뭐인가? 뭐 지천정의 원형이다 뭐 이런 말이 돼 있는데 뭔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신지가 어떤 건지 크롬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신지. 자, 뭐 일단 말로는 뭐 되게 뭐 쭉 돼 있는데 자기들 나름의 종교랑 뭐 이런 게 다 연결돼 가지고 현재, 과거, 미래를 잇는 뭐 특별한 그거다 이렇게 돼 있는데 뭐 그걸 보면 이해가 안 되고 그냥 이런 겁니다. 이런 거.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야스쿠니 신사 맞나? 아, 토리? 별로 우리한테는 좋은 역사는 아니에요. 그 전범을 모셔놨거든요. 하여튼 여기에 보면 이런 거 신지 정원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정원 형식이 다 나오죠. 불교의 정토 정원 같은 것도 다 포함이 되는데 하여튼 이 연못이 중간에 이렇게 있는 것. 그리고 이 연못을 가로지르는 다리가 있고 성 같은 게 이렇게 좀 있고 주변에 나무가 심겨진 이런 정원을 그냥 다 신지라고 부르는 겁니다. 신지. 일본의 이런 신지 형태의 정원이 계속 반복이 돼요. 그러니까 이 전체적인 틀이 변하지 않습니다. 일본의 그 메인이에요. 정원이 있으면 무조건 연못이 들어가야 됩니다. 연못이. 연못이 들어가는데 그 연못에는 다리가 있어야 되고 중간에 섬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옆에 나무들이 쫙 예쁜 나무들이 빽빽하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있는 게 일본 기본 정원입니다. 그 정원의 형태가 고대 상고시대 때부터 계속 유래가 된 거예요. 유래가 된 거. 그래서 신지가 일본 정원의 원형이다. 암자는 일본의 그 석조 조경의 원형이다. 이렇게 봐주면 되겠습니다. 지천정의 원형이다. 지천정이 아까 전에 나온 것처럼 뭐 요런 거, 요런 정원이 지천정이 되겠습니다. 실제로 지천정을 검색해보면 뜨지 않아요. 쌤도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하여튼 지천정이 원형이 신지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교적인 이런 색채가 옛날 불교 문화가 들어가가지고 쭉 이어졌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상고 및 고대 시대는 상당히 길어요. 그 중국은 짧은 시기에 나라가 계속 막 바뀌는데 일본은 그렇지 않았나 봅니다. 그게 문화가 계속 쭉 이어진 것 같아요. 자, 일본서기라고 하는 일종의 일본들 자작 역사서가 있는데, 그 고대 시대 안에 아스카 시대가 있는데, 이 시대에 주목할 만한 기록으로 천황 20년 때, 그러니까 일본은 계속 천황이 있죠. 아마 추고 천황은 이제 추고란 사람이 이 천황의 이름일 겁니다. 백제에서 기아에서 건너간 노자공이라는 사람이 궁궐 남정, 그러니까 궁궐 남쪽에 있는 정원이 남정이 되겠죠. 수미산이라는 걸 만들었고, 오교, 이 까마귀 옷자인데 까마귀 다리, 그러니까 시커먼 다리를 만들었을 것 같네요. 이런 거를 만들었다는 기록이 남아있는 겁니다. 그리고 좀 이어서 그 다음 시대인 나라 시대에는 평성궁이라는 궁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남쪽에 있는 정원에 연못이 있었어요. 연못을 꾸몄으며, 천황 5년 성무천황, 이것도 아까 추고 천황이었죠. 이것도 천황 5년 그 다음 천황일 겁니다. 도지에서 도지다가 했을 때 도자가 섬이죠. 그러니까 섬이 있는 그 지역에서 곡수연을 했다 기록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은 이 곡수연 문화가 300년대에 있었는 거고, 신라시대는 볼까요? 언제인지. 아, 나오네요. 자, 신라시대는 포석정이 있는데 대충 기록으로 보면 한 600년대인 것 같죠. 600년대, 600년대 후반, 그러니까 7세기 후반이 되겠습니다. 7세기 후반. 그런데 일본은 좀 위에 올라가서 8세기 나온 겁니다. 8세기. 그러니까 우리 점점 전달이 되는 게 느껴지죠. 시기의 흐름에 따라서 중국이 300년대 시작했다가 600년대에 우리나라에서 시작됐고, 그게 다시 일본의 700년대 유산곡수의 문화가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 막 전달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쭉 흘러가는 거예요. 이런 기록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헤이안 시대. 헤이안 시대. 이번 시간 여기 헤이안 시대까지 할게요. 헤이안 시대. 헤이안이 평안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전에 위에 나왔던 요 평안 시대가 헤이안이 되겠죠. 헤이안이 평안입니다. 쌤이 한자를 잘 모르지만 이 정도는 알 수 있습니다. 일본, 그러니까 좀 안정화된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솔직히 일본도 그 봉건주의거든요. 그러니까 천황이라고 부르는 자기들만의 왕이 있는데 왕은 실제 권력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상징적인 의미의, 그러니까 종교적인 의미의 그런 왕이 있고, 그 땅들을 다 영주들이 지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영주들끼리 서로 막 싸우고 땅을 가지고 싸우고 하기 때문에 그런 봉건 시대라고 부르거든요. 그 시기가 아무래도 좀 안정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평안, 평자가 평평하다 그런 뜻이고 안이 안정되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안전한 시대인 겁니다. 그 전에 이때는 막 엄청 싸웠던 시대고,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안정됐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거의 한 400년 가까이, 300년 정도 되나? 7, 7에서 8, 9, 10, 11, 400년 가까운 시간이 안정된 시기 가지는 것 같습니다. 안정되면 조경은 발전해요. 안정되면. 그러니까 조경의 정체성이 이렇게 생기게 된 겁니다. 귤준망이라는 이 사람이 작정기라고 하는 정원을 만드는 그런 기법을 만든 것 같습니다. 침전족의 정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렇다면 침전족의 정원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신천원, 이게 침전족의 정원의 대표적인 거라고 하는데, 하여튼 물이 있고 물 주변에 이렇게 돌 막 쌓아놓고, 약간 물속에 잠긴 것 같죠. 이런 게 침전조 정원이라고 하네요. 그림으로도 침전조 정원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게 물인 것 같습니다. 물이 이렇게 있는데 되게 크죠? 귀족 저택을 중심으로 발전된 정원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이 이제 연못이 엄청나게 크고 섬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섬이 여러 개가 있고 이 섬을 서로 연결한 다리가 있는 형태, 이게 침전조 정원인가 봅니다. 책에는 어떻게 설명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 개의 정원석, 자연적인 경관, 입석. 입석은 세운 돌이거든요. 입석의 조화로 침전현 정원의 특성을 잘 보여주고 있다. 그렇다면 도대체 차이가 뭐예요? 쌤이 보면서도 잘 모르겠네요. 정토 정원 나오고 침전조 정원 나오고 신지 나오고 다 똑같은 것 같은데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신지가 그 일본 정원의 그 기본 그거였다고 하는데, 그 연못이 나타나는 정원, 그러니까 연못을 중심으로 이제 주변에 자연이 있는 정원 형태가 일본 정원의 메인인데, 그걸 중심으로 좀 더 돌도 있고 경관도 있고 크고 섬이 여러 개가 있으면은 침전 정원이 된다 봅니다. 침전 정원. 이렇게 정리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침전조 정원. 쌤도 보면서도 이야, 이 뭐, 맨날 보는데도 잘 구분이 안 돼요. 하여튼 뭐 이게 침전조 정원이다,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하여튼 작전기라는 일본 침전조 정원을 만든 책이 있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 금원, 자, 중국 할 때 금원 했었는데 왕이 궁 안에 있는 궁궐 안에 있는 정원을 이제 그거라고 하죠. 금원이라고 하는데, 아까 전에 나온 것처럼 신천원이 있었는데 이게 침전현 정원의 특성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헤이안 시대 후기에는 수미산, 아까 전에 노자공이 수미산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럼 수미산은 일종의 불교에서 나오는 그런 특별한 산인 것 같아요. 그래서 궁금해서 쳐봤습니다. 뭐라고 돼 있냐? 힌두교 및 불교의 세계관에서 세계의 중심에 솟아있다라고 생각하는 상상의 산이다라고 돼 있습니다. 상상의 산. 그러니까 세계의 중심에 솟구쳐가 막 올라가고, 도교로 따지면 봉래산하고 비슷하겠네요. 봉래산. 불교의 그 봉래산이 수미산인 겁니다. 신들이 살고 있다라고 돼 있으니까 뭐 다 같은 거겠죠. 수미산이 불교 중심의 문화다. 생각보다 중국은 불교 문화가 그렇게 많이 발전하지 않아요. 뭐 물론 있긴 있지만 그거보다가 다른 문화들이 도교, 유교 이런 문화들이 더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신기하죠? 자, 후기에는 수미산, 정토계. 정토계가 일본의 그 뭐라 했지? 불교의 낙원이 정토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 전부 다 종교적 색채예요. 종교적 색채. 그러니까 이걸 구현하려는 불교 사상의 영향이 끼쳐서 극락 정토풍의 정원이 만들어졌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다 천국, 그 자기들만의 천국을 정원으로 꾸미는 거예요.
이제 이슬람교 할 때는 물이 많은 게, 이제 물이 없다, 이슬람이 있는 곳이 물이 다 되게 없다고 했죠. 그래서 물을 많이 있는 게 권력이 있는 거니까 물이 많은 곳이 거기에는 일종의 뭐라 하지? 이상향, 천국이 되는 겁니다. 불교에서는 이 수미산이라는 인공산, 그러니까 되게 중간에 솟구쳐 오르는 산이 있고 마치 그 자연 모습을 그대로 살린 것 같은 그 불교만의 그런 정원을 꾸미는 게 자기들만의 그런 특별한 모습인 것 같네요. 그리고 이런 형태의 정원이 꾸며져 있는 곳이 평등원이라는 곳이랑 정류리사랑 모월사라는 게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월사. 신천원은 침전조 정원이고 평등원, 정유리사, 모월사는 극락정토풍의 정원입니다. 근데 요거는 다 헤이안 시대 안에 포함이 되게 됩니다. 시험 문제로 충분히 낼 수 있을 것 같네요. 쌤이 일본 정원 보는데도 너무 어렵습니다. 내가 이렇게 어려운데 여러분도 어렵지 않을까요? 그래서 가급적 문제를 많이 꼬지 않고 보도록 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주에는 가마쿠라 시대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문제, 형상평가 문제 잘 풀어주세요. 감사합니다.